아리팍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저도 너무 살고 싶은 아파트입니다. 아, 근데 다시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야 하나요? 그런데 이번 물건 취득하시는 여러분은 예외입니다. 필요 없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당신이 꿈꾸던 풍경을 현실로 만드는 랜드스케이퍼입니다. 이번 경매 물건이 궁금하신 여러분의 좋아요, 알람 설정, 구독이 필요합니다. 부탁해요. <laughs> 아직도 어색한가요? 지금 한창 떠들썩한 토지거래 허가구역 뭔지 아시나요? 부동산을 거래할 때 허가를 받아라. 보통 국장이라고 불리는 국토부 장관, 시도지사가 부동산의 과열을 막기 위해 만든 제도인데요. 결국은 실거주할 사람 아니면 허가 안 한다는 내용이죠. 만약에 허가증이 없으면 소유권 이전 등기 불가능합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의 경우 전월세, 임대, 갭투자가 불가능하고요. 그래서 다음 매수자를 구하기가 힘들겠죠. 그러나 경매로 취득할 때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단타가 가능할까요? 장기 투자를 통해 차익을 만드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다음 매수자도 실거주가 필요하거든요. 결국 경매는 토지거래 허가구역 규제의 틈새 시장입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 이번 혼란 이후의 시장 흐름을 전망해보면 또 다른 상승의 원인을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강남, 서초, 송파, 용산까지 그 인근의 일반 매물은 이 다음에 있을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요번과 같이 또 한번 상승할 거란 데 베팅을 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정권 교체 같은 거겠죠. 경매가 대중화됨에 따라 경매는 토지거래 허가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것에 대해 사람들이 알게 될 것이고, 이는 경매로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에 있는 경매 물건에 관심을 증대시킬 것입니다. 그러면 경매 입찰은 과열될 것이고 낙찰가는 상승할 것이고 그들은 장기 투자를 목적으로 낙찰을 받을 것입니다. 일반 시장에서는 매도가 어려워 계속 매물은 감소할 것이고 매가는 상승할 것입니다. 다음에 토지거래 허가제가 다시 한번 풀린다면 매가는 상승할 것입니다. 그럼 양극화는 조금 더 과열돼서 크게 나타나겠죠. 규제로 인해 경매의 틈새 시장이 생기고 낙찰받는 사람들이 증가되면 낙찰가율은 올라갈 것이고 토지거래 허가로 묶여있는 경매 매물도 감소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 이 다음번에 규제가 풀리게 되면 부동산 가치는 상승하겠죠. 아리팍이라 불리는 아크로 리버파크는 반포 한강공원 1열에 위치한 아파트로 향후 아파트와 한강공원으로 연결되는 덮개공원이 완료되면 더욱 빛나는 아파트 매물이 될 것입니다. 한강 건너 북쪽으로는 이태원하고 이촌동이 있고요. 남쪽으로는 반포하고 고속터미널이 있고요. 동쪽으로는 신사, 논현, 압구정이 있고요. 서쪽으로는 노량진, 여의도로 이어집니다. 지도를 더 확대해보면 이번 매물 110동은 여기 있고요. 이쪽 토끼굴을 통해 반포 한강공원으로 연결되는 단지 내에서 가장 가까운 로얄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포 한강공원은 다른 많은 한강공원 중에서 볼거리와 놀거리가 풍부한 공원으로 매년 축제가 진행되기도 하는데요. 110동에서 걸어 나와서 쭉 길을 따라가다 보면 이쪽으로 토끼굴이 있습니다. 토끼굴에서 나와서 보시면 여기가 바로 반포 한강공원입니다. 아크로 리버파크 주변 편의시설로는 지방으로 여행이나 출장 다니시기 편한 고속터미널이 있고요. 대형 병원인 서울 성모병원이 멀지 않은 위치에 있습니다. 아, 길 건너에 유명한 김모 빵집이 있죠. 매일 아침마다 빵을 먹어야겠네요. 없는 거 빼고 다 있나요? 아리팍 인근에는 초중고가 붙어 있는데 신반포 중학교 여기 있고요. 개성초등학교 여기 있습니다. 세화고등학교 이쪽으로 가면 있고요. 어린이집도 단지 내에 있습니다. 특히 아리팍이 보통 아파트에서 볼 수 없는 국제학교도 있는데요. 그래서 더욱 주목받는 단지 아닐까요? 학부모님 이야기로는 다른 국가에 있는 학생들하고 교류가 많아서 좋다고 합니다. 근데 어덜위치 이게 뭔지 몇 번을 읽어봤는데요.
Dulwich.
더울위치라는 학교 이름이었네요. 서울의 주요 핵심지로 이동이 가능한 지하철 9호선 신반포역은 도보로 6분이면 닿을 수 있습니다. 9호선의 경우 서쪽으로는 여의도, 노량진, 동쪽으로는 고속터미널, 신논현, 선릉, 봉은사 바로 옆이 코엑스죠. 신사동이나 가로수길, 압구정, 로데오길, 옥수 쪽으로 가시는 분들은 고속터미널역에서 갈아타시면 됩니다. 항공뷰는 재건축 이전에 아리팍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110동 여기겠죠? 반포 한강공원 보이네요. 여기가 고속터미널이고요. 여기가 이촌동, 여기가 용산이겠죠? 한남대교를 기준으로 여기가 신사동, 가로수길이 여기 있습니다. 고속터미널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돌려보면 아리팍만큼 유명한 래미안 퍼스티지 보이고요. 세화여중, 세화여고, 세화고등학교 보이네요. 여기가 서래마을이고요. 검찰청, 대법원 보이네요. 또 한번 오른쪽으로 돌려보면 물건지를 기준으로 서쪽입니다. 현충원이 보이고요. 노량진, 63빌딩 보이네요. 서울 세계 불꽃축제 여기서 보일 것 같습니다. 다시 북쪽으로 틀어보면 이촌동이네요. 용산입니다. 이태원입니다. 여기 작게 남산 보이시죠? 앞서 말씀드렸던 덮개공원이 완성이 되면 이게 110동일까요? 걸어 나와서 한강으로 바로 올 수 있겠네요. 조감도지만 덮개공원 너무 기대됩니다. 이런 view도 나오겠군요. 덮개공원이 너무 궁금해서 조감도 더 보고 갈까요? 이런 공간도 나올 것 같고요. 위에는 자연이 아주 잘 돼 있습니다. 덮개공원 안에는 문화시설도 들어온다고 하네요. 너무 보기 좋습니다. 야간에 덮개공원 조감도라고 합니다. 아까 보셨겠지만 110동 외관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쪽이 한강 방향이었죠. 아리팍을 여기다 이렇게 표현한 것 같은데 여기는 세빛 둥둥섬입니다. 반포 한강공원은 밤에도 이렇게 즐길 수 있네요. 아무래도 이번 이미지는 입주자가 내부에서 촬영한 한강 모습인 것 같습니다. 너무 부럽네요. 근데 밤에 야경 보니까 더 더 부러운데요.
아파트 내부 조경 역시 너무 잘 되어 있고요. 바람 부는 가을이나 봄에는 앉아서 책 읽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단지 내 야경도 한강공원 같지 않나요? 단지 출입문도 깔끔하게 잘 정리되어 있고요. 아까 보셨던 아파트에서 도보로 한강 가는 길입니다. 3분 걸린다고 써 있네요. 이번 매물은 110동 16층 3호로 로얄동 로얄층입니다. 110동의 공동 출입문은 마치 정글로 들어가는 것처럼 나무가 많이 있네요. 9년 된 아파트지만 현관문도 깔끔하고 내장재도 고급져 보입니다. 전자도어락돼 있고 설마 비디오폰이겠죠? 단지 정보를 보시면 1600세대 9년차 아파트고요. 가장 높은 층은 38층으로 이번 매물은 112A 아니면 112B로 보입니다. 최근에 동일한 크기의 가장 낮은 가격이 계속 변동이 있어서 우선은 47억으로 보고 있고요. 전세를 기준으로는 가장 낮은 가격이 17억으로 적혀 있습니다. 이번 물건은 끝부분이 아닌 중간에 있는 호실로 현관문을 들어서면 방 하나, 방 둘, 화장실 하나가 있고요. 주방과 거실을 지나서 들어오시면 방 셋, 안방이 있습니다. 드레스룸 안쪽에는 여유 공간이 하나 더 있고요. 화장실 2개, 그래서 총 방 셋, 화장실 2개 구조입니다. 아리팍이 서울에서 주목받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천장 높이가 높다는 거고요. 일반 아파트의 높이가 이 정도면 아리팍은 이 정도 되나 봅니다. 30평대 내부는 이렇게 생겼고요. 어떻게 인테리어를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 보이겠죠? 지금부터 사건 정보를 보시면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네요. 경매가 취소되지는 않겠네요. 아파트 물건이고 일괄 매각으로 토지 면적은 11평, 건물 면적은 25평으로 공급 면적은 34평 아파트입니다. 공유물 분할이니까 공유자가 5명이 있겠죠? 24년 8월경에 감정한 감정가는 51억이고 현재 최저가는 40억입니다. 이번 4월 1일 날 입찰하실 분들은 40억 8천만 원을 한 장의 수표로 가져가셔야 됩니다. 말소 기준 권리가 24년 8월인데 물건을 점유하고 있는 해당 임차인은 말소 기준 권리보다 빨리 19년 5월 8일에 전입해 있습니다. 그래서 대항력 있고요. 보증금은 12억 5천 정도 됩니다. 대항력이 있고 선순위니까 우리가 인수할 사항인가요? 인수는 하더라도 저희 입찰 가격에서 충분히 배당받겠죠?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 앞서 공유물 분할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상속물건이네요. 특별한 대출 없이 상속받은 물건으로 임의경매가 말소 기준 권리가 됩니다. 법원의 정답지로 알려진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시면 공유물 분할이죠.
말소 기준 권리는 전입일자하고 비교해야 되는데 24년보다 빠르게 19년에 전입하셨고요. 그래서 대항력은 있습니다. 배당도 종기일 24년 11월보다 앞서서 9월에 했네요. 배당 받고 끝나는 사건입니다. 그 외 다른 권리는 깨끗합니다. 근데 이분 배당 요구를 하셨으니 경매가 종결되면 이사 나가셔야겠죠? 그럼 여러분이 실거주하시거나 실거주할 임대차 구하시면 됩니다. 매매 시세를 보면 18층 가장 낮은 가격은 40억으로 작년 9월에 계약이 됐습니다. 매매 가격이 무거운 것 치고는 거래량이 적지 않습니다. 다 실거주하러 들어오신 거 맞죠? 전세도 보시면 매매보다는 전세로 들어오시는 분들 많이 있네요. 가격대만 맞으면 낙찰받으시고 실거주 하실 전세 세입자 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서 24년 9월에는 40억이 있었는데 가장 최근 거래로 보시면 올해 안에 45억 5천이 가장 낮은 가격 같네요. 추세적으로는 상승기에 있으며 전세가는 일종의 횡보를 하는 듯합니다. 적지 않은 분들이 갱신을 하시네요. 만족도가 높은가 봅니다. 현재 거주하고 계신 분들의 의견을 들어보면 층간소음 없다고 합니다. 뷰가 좋고 래미안보다 더 좋은 것 같네요. 세입자입니다. 세입자도 만족시키는 단지인가 보네요. 아리팍하고 원베일리 중간에 토끼굴 개통 기다리시는 분 계시고요. 공사 후 오픈한다고 돼 있는데 지금은 오픈했겠네요? 아니군요. 아, 지금은 3월이군요. 이웃 간에 아주 좋아 보입니다. 어떤 분은 장점하고 단점을 적어주셨는데 공원이 가깝다, 학군이 좋다, 규모가 있어서 여유롭고 조용하다, 주차장도 여유가 있네요. 모든 걸 다 갖춘 것 같습니다. 엘베가 느리고 엘베가 빠르고 이거는 개인 차이인 것 같고요. 이번 매물과 동일한 국평 한강뷰 54억이라고 블로그에 떴다네요. 이건가 봅니다. 이번 사건에 대한 수익 분석을 해보면 사건 번호는 24타경의 116653번이고요. 입찰하실 분은 4월 1일까지 자금계획 철저히 준비하셔서 입찰하시면 됩니다. 감정가는 51억이었지만 현재 최저가는 40억 8천만 원이고요. 최저가로 입찰했을 때 단순 수익은 4억 2천 정도 됩니다. 경락대출은 50% 나온다는 가정하에 대출은 20억 정도로 생각하고 있고요. 20억에 대한 월 이자는 850만원, 850만원 감당하실 분이 들어가셔야겠죠. 이런 조건으로 투자금 20억 정도 마련되셔야 되고요. 현재 보유하고 계신 아파트가 똘똘한 한 채로 매도시 20억 이상일 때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상 매도가는 45억이라고 생각하고 안전마진은 5억 정도 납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여러분 각자 상황에 맞는 시세조사, 세무, 대출 상담 진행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아리팍 아크로리버파크는 한강 1열에 있는 34평 9년차 아파트고요. 최초 감정가격은 50억이었지만 경락 대출을 활용하여 20억에 취득할 수 있습니다. 장점은 모든 게 장점이죠. 역세권이고 학군지이고 앞마당이 한강공원입니다. 끝났죠? 여의도, 노량진, 강남, 삼성, 반포, 압구정 접근성 너무 좋습니다. 이번 매물이야말로 여러분 인생의 똘똘한 한 채가 될 것 같습니다. 안전마진 5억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단점, 규제지역이죠. 투자금이 가볍지 않습니다. 단타 불가능하고 가능하다 하더라도 무조건 가져가셔서 물려주십시오. 이번에도 물어보시겠죠? 최저가로 낙찰 가능해? 이번 건은 최저가로 절대 안 될 것 같습니다. 혹시 랜스가 추천하는 예상 입찰 가격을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 주세요. 지금까지 당신이 꿈꾸던 풍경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랜드스케이퍼였습니다.